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요, 바로 요번에 DBS 레벨업 스킨이 나왔습니다. 그 전에 DBS가 배틀로얄 상자에서 뿌려졌던 정말 가성비 샷건이 있었는데, 요즘 DBS 대신에 사이가 많이 쓰시죠 다들. 그래서 사이가가 기존에 풀렸던 배틀로얄에서 풀렸던 이 로켓 런처 케찹, 제가 무과금 분들 꼭 뽑으시라고 말씀드렸던 로켓 런처, 요게 유료로도 한번 풀리고 무료로도 한번 풀려가지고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실 거라고 예상이 하는데, 그리고 또 배틀로얄에서 풀렸던 요 비스트 아머 DBS, 아 배틀로얄이 아니라 따로 DBS 상자가 따로 풀렸었죠. 요거 DBS가 유료로 풀렸었습니다. 유료로 제가 알기로. 요번에 여기 상점 들어가게 되면은 럭키 스핀, 여기에서 DBS 사막의 배 DBS라고 해가지고 요번에 스킨이 새로 풀렸습니다. 제가 외형 보고 되게 이쁘다고 칭찬했던 그 스킨인데, 레벨 보시면은 외형이 굉장히 깔쌈하게 잘 나왔어요. 5레벨 스킨답지 않게 한 7레벨 스킨 정도로 외형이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연구소로 들어가서 보게 되면은 킬 특수 효과, 그리고 고급 외형, 킬 알림, 명특인데, 킬 알림은 뭐 솔직히 말해서 요런 스타일의 디자인이 많죠. DBS 기존에 나왔던 스킨이랑 좀 비교를 해보게 되면은 요거 좀 밋밋하죠, 비스트 아머는. 그리고 명특입니다. 되게 작아요. 그래서 요번에 있는 명특이 좀 큽니다. 이 샷건은 산탄총의 특성상 여러 발이 한 번에 빵 나가기 때문에 좀 박히는 게 상당히 큼직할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제가 항상 보고 싶었는데 오늘 부품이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는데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좀 모자랄 수도 있거든요. 제가 계산을 안 때리고 하는 거라. 아, 큰일 났습니다. 딸리네요. 예. 26개 가량이 좀 딸리는데 표면 처리를 뽑아야겠죠. 이렇게 교환해주면은 얼추 딱 되지 않나요? 자, 그러면은 가봅시다, 여러분들. 자, 일단 명특 한번 볼게요. 우와! 오, 굉장히 큰데? 근데 진짜 금방 사라지긴 한다.
생각보다 큰데?
그죠? 오. 아, 그냥 피가 튀는 느낌이 아니라 진짜 그냥 모래가 약간 조금, 모래가 뭉쳤다가 약간 조금 사라지는 느낌? 피가 튀기는 느낌은 비스트 아머가 좀 더 강하고, 생각보다 내가 생각한 피격이랑은 좀 다르게 나왔네?
앞에 뭐가 있는지.
나이.
야, 너무 안 보여.
나이.
피격이 하나도 안 보여. 그냥 괜히 찍었어!
둘, 여기 바깥에 하나 있어요, 세드님. 나이스. 너!
피격만 보면 비스트 아머가
계단에 몸 주는데.
우리도 저도 없어요.
더 이쁜 것 같기도.
피격이요? 여러분들 샷건은요 피격이 제일 중요합니다.
저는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키랄님 뭐 안 중요해요. 정면에 왼쪽 긁어. 하나 더.
세드님, 파쿠르 연습하면 저처럼 문타기 잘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오늘 점프해요.
너 군대 가서 총질도 어차피 많이 할 건데 야 잘하겠다. <laughs>
나도 중대장 같은 거 하고 싶은데 부사관은 중대장 안 시켜주나?
당연히 안 시켜주기 멍청아. 장교인데.
여기도 있다.
응. 나이스.
나이스.
여기 안에도 있어요. 주유소 안에.
하나, 거기 하나 더 있어요.
아, 나 죽었어.
아, 가줘야 되겠는데? 응, 가주자.
아, 나 죽었어. 나 DBS를 쓰긴 했어 방금 판?
형, 거짓말 안
가자. 치킨 가자 치킨.
전 피자가 좋아요.
노잼이다.
나도 요즘 피자 안 먹은 지 오래됐다. 올라와 우리 팀.
세드님 근데 스킨 다 빼고 게임하는 게 더 잘 돼요.
그럼 너 스킨 끼지 마 앞으로.
저 지금 스킨 다 뺐어요.
그러니까 너 앞으로 스킨 끼지 말라고.
세드님도 다 빼고 해봐요.
싫어.
세드님 팬미팅 하실 생각 있나요? 이러는데요.
팬이 없어요.
지금 저희는 무시하는 거예요, 세드님? 세드님 구독자 20만 명이에요. 팬미팅 해요, 얼른.
안 해. 뭔가 야 진짜 100만은 돼야지.
다 주차해 놓았어요.
생각했다고요?
없나 본데?
기절한 걸 뭐 본 건가?
키드야.
없네.
없는데?
One down, one down 기기. 아, 나.
세드님 그 브레이크! <laughs> 아니 나 이거 하고 있었는데.
아, 나. 피했어야지. 버기가 F1인데. 반응속도 몰라? F1 하시는 분들?
강민님 no skin 할 거면 차 스킨도 no skin 하셔야죠.
그러니까 강민아 스킨 없다면서 왜 차는 스킨 껴? 뒤질래?
아 맞네. 근데 차는 있어야 돼요.
여기 차, 여기 사람 있겠다. 사람 있다. 김다시 여기 사람 있다. 왼쪽에? 봤어?
간다 우아즈. 들어갔어요.
나이스. 아, 잠깐만. 오!
아,
정면에 사람 내린다, 김다샤. 강민 쪽에. 뭐야? 라이딩 해봐. 정면에.
나이스요.
기드한테 많은 블랙해.
못 AI도 못 잡고.
정면에. 왼쪽 긁어줘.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와, 우지 소리 이거 패치 좀요. 운영자님들 존나 커요. 귀 아파요 진짜.
제발. 기드를 믿은 내 잘못이지.
또 치킨 물 건너 가냐? 또 이강민이 이강민 했냐?
기드를 믿은 제 잘못입니다.
뒤로 빼는 것 같은데? AI인가? 아까 그 제아세동기
끝났어.
차, 차 뭐지?
야, 강민아, 왜 이런 애한테 죽어?
연막으로.
야, 투탭이면 죽어야지.
더 있어요.
아, 하나 더 여기.
아, 뒤다.
아, 망했다 나.
어,
야, 형 산다. 기다려, 형 산다. 기다려, 형 산다.
네.
살고 여기 연막 하나만 깔아줘. 정확하게 형 위치. 알겠지?
아, 알겠어.
응.
형이 막아버렸다.
<laughs> 괜찮아, 괜찮아.
와, 1평집 뒤에 있는 것 같아.
아니야, 둘 다 나왔어.
아니야? 아, 나왔어. 됐어. 길 가도 사람이 있을 이거.
웬 저기에 사람이 있냐? 야, 차 터트려봐. 차 터트려봐, 빨리.
네.
오케이. 가자, 가자. 타볼래?
아, 기나.
응.
이거 딱. 뭘?
오!
잡을 수 있냐?
뭐야?
나이스. 야, 얘 바로 그거 잡아야 돼. 자세도.
아, 제발.
화염병 까든가 수류탄 까든가 해봐. 아, 이러면 큰일 났다.
아.
아!